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쏘와 함께 돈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절세, 만약에 미국 시민권자라면요, 양도소득세 관련돼서 받게 되는 불이익이 있을까요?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요, 세법에서 내국인과 외국인으로 구분해 갖고 세법을 적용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적용하냐면요, 세법에서는 거주자와 비거주자로 구분해서 세법을 적용합니다. 그렇다면 거주자는 한국 사람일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한국인도 비거주자가 될 수 있고 미국인도 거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인이라고 해서 거주자고, 그 다음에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라고 해서 비거주자로 분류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거주자하고 비거주자는 어떻게 구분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비거주자는 거주자가 아닌 사람을 말합니다. 굉장히 황당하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국내에서의 거주기간, 직업이나 국내에서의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국내 소재의 자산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생활관계의 객관적 사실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이 사람이 거주자다 비거주자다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비거주자가 되면요, 일반적으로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적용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비거주자는요, 국외 부동산을 양도했을 때는 양도소득세 과세에서 제외됩니다. 물론 비거주자가 거주자가 된 경우 그때는 과세를 당할 수가 있는데요. 그때는 뭐냐면요, 해당 부동산 양도일까지 5년 이상 국내 주소 또는 거소를 둔 자에 한해서 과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요, 비거주자는요, 다주택자 중과를 그대로 적용받습니다. 그러니까 1세대 2주택이라면은 기본세율 플러스 20%, 1세대 3주택 이상이라면은 기본세율 프로 30%의 중과를 먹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주택자의 중과 배제 적용을 해주는 장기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거기에 혜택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비거주자인 경우에는요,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적용 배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조특법상 감면 적용도 원칙적으로 배제가 됩니다. 그러나 이제 비거주자가 된 지 2년 이내 양도하는 경우에 자경농지 양도세 감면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거주자가 부동산 등을 양도했을 때 양도소득세는요, 과거에는 개인이 양수하든 법인이 양수하든 전부 다 원천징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요새는 비거주자가 부동산 등을 양도했을 때 양수자가 법인인 경우에 한해서 양도소득세는 원천징수합니다. 그 징수세액은 어느 정도일까요? 바로 양도가액의 10% 또는 양도차익의 20% 중에 미니멈을 원천징수합니다. 자, 그리고 또요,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인 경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지 않습니까? 최대 80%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비거주자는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최대 30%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15년 이상 보유했을 때죠.
그러나 이제 미분양 아파트 특례 적용에 있어서는요, 80%까지 공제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비거주자는요, 양도소득 기본공제 연 250만 원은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비록 금액이 작지만. 그리고 비거주자한테는 이러한 혜택도 있습니다. 해외 이주 시에 양도소득세를 비과세해 줍니다. 출국일로부터 2년 이내에 양도할 경우에 해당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출국 전 취득한 주택이고요. 그 다음에 1세대 1주택 주택이고, 그 다음에 세대원 전원이 출국한다는 가정이죠. 그 다음에 비거주자 상태에서 양도하는 경우에 양도세는 비과세 됩니다. 자, 지금까지요, 비거주자의 양도세 불이익과 혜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